아멘.
주님 만나고 돌아가는 복된 주일 꼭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 35장 하나님께 올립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돌 같이 긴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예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세례를 받으면 하나님이 어떤 일이 생기냐? 저는 세례에 대한 많은 얘기가 성경에 너무 많지만 예수님의 세례에서 간단하게 한 세 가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하나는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셨어요. 예수님도 세례를 받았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요, 하늘이 쫙 열렸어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세례받고 예수 믿는 사람은 좀 하늘이 열리는 것을 믿고 하늘이 열리는 인생을 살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누가 하늘을 열 수 있겠어요? 누가 신령한 일을 열 수 있겠냐고. 누가 영적인 세계를 열 수 있겠냐고. 누가 하나님의 세계를 열 수 있겠냐고. 사람이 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주님이 세례받고 나왔는데 하늘이 열린 거예요.
아멘.
하늘이 열린 인생이에요. 세례받고 하늘이 열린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이 열렸더니 성령이 내려오셨어요.
아멘.
성령이 비둘기처럼 그 위에 임재하셨어요. 하나님의 영이 오르락 내려간 사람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성령의 임재가 있는 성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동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뭐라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니라.
아멘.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면 세상 기쁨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아멘.
그렇잖아요. 내가 기뻐하고 내가 사랑받고 있는데 뭘 더 찾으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나 기뻐하신다는데, 하늘을 열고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인 줄 믿으시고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게 세례였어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입회와 세례, 입회식을 먼저 할 거예요. 예, 입회는 이미 세례 받으신 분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우리 교회에 오셔서 등록하고 우리 교회 나오시는 분 중에서 지난 등록하고 입회하지 않는 새로 오신 분들, 우리 교회 새로 나오신 분들 오늘 드디어 제가 입회를 하려고 합니다. 큰 소리로 예하고 나오십시오. 예. 김구영 우리 집사님, 소정임 권사님, 조현식 집사님, 조진혁 성도님, 김성기 안수 집사님, 광명기 집사님, 길정우 집사님, 이명덕 성도님, 예, 나와서 차례대로 서십시오. 그렇게 예, 한 줄로 옆으로 쭉 서십시오. 바랍니다. 오른손을 이렇게 드시죠. 오른손 들으시고 제가 물으면 예, 여러분이 마음과 믿음을 담아서 아멘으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꼭 대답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 오신 권사님, 또 우리 안집사님들, 집사님, 성도님들 몇 가지 문답합니다. 신구약 성경 66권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인류의 구주이심을 믿습니까? 형제와 자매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 예배자가 될 것이며 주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쁨으로 헌신하겠습니까? 형제와 자매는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 교회법에 순종하겠습니까? 예, 손 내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 오른손을 들고 진실하게 문답한 김구영 집사님, 소정임 권사님, 조현식 집사님, 김진혁 성도님, 김선기 안수 집사님, 광명기 집사님, 길정우 집사님, 김명덕 집사님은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죽산대교회 정회원 됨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미 세례를 다 받으셨고 또 직분도 받은 분도 있습니다. 이 땅에 교회가 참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기 죽산대 교회로 김구영 집사님, 소정임 권사님, 조현식 집사님, 조진혁 성도님, 김성기 안수 집사님, 광명기 집사님, 길정우 집사님, 이명덕 집사님, 참 귀한 분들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찍이 세례받게 하셨고 또 직분도 주시고 주님 몸된 교회에 등록하여 이렇게 입회하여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죽산대교회 정회원되며 이렇게 입회식을 갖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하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기뻐하는 아들, 딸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난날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함께 주셨던 것처럼 오늘부터 이후에 하나님의 귀한 택한 자녀로 걸음걸음 인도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영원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시며 가정에 나는 평안의 은혜를 주시고 가정의 모든 권속들이 다 잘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뒤돌아 서시겠습니다. 뒤돌아 서시죠. 자, 이제 꽃다발은 이따 드릴게요. 인사하고 들어갈 때 여러분 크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복의 박수, 경례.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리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예. 타고 여러분 세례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교 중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세례는 하나님 앞과 교회 회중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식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제정하신 예식 중에 하나가 성만찬 예식이고 친히 받으셨던 예식이 세례 예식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게 우리가 신학에서는 성예전이라고 합니다. 거룩한 예전이라고 그러는데 오늘 우리 죽산대 교회가 세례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세례자 호명하면 예 하고 앞에 나와서 여기 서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백지연 성도님, 나와서 서십시오. 예, 저를 보고 서세요, 가운데. 자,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죽산대 교회가 오늘 이렇게 세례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요즘 전도하고 새신자가 와서 세례받는 교회가 참 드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교회 세례교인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친히 받으셨던 거룩한 예식인데 종이 손을 얹고 세례할 때 하나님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당신이 택한 사랑하는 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감동을 받는 일평생 잊을 수 없는 오늘 거룩한 예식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른손을 들어 문답하겠습니다.
우리 백지연 자매는 신구약 성경 66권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습니까? 그 자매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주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거듭난 체험, 곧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자매는 세상의 허영과 탐욕을 버리고 이제부터 마귀의 유혹을 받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살겠습니까? 자매는 지금부터 말씀 묵상과 중보 기도와 거룩함에 이르도록 온전히 힘쓰겠습니까? 자매는 주일을 거룩하게 온전히 지키며 주님 몸된 교회를 위해 기쁨으로 몸과 재정으로 헌신하겠습니까? 자매는 예수 사랑, 영원 사랑을 실천하여 예배자와 전도자의 삶을 실천하시겠습니까? 자매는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 교회법에 순종하겠습니까? 예, 손 내리시죠. 세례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같은 마음으로 성령의 임재가 이 시간에 있도록, 여기 성령이 임재하시면 여러분에게도 성령이 임재하셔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의 영이 만지실 줄로 믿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권사님 나오시죠. 우리 세례위원. 내가 하나님 앞과 교회 여러 회중 앞에서 문답하고 신앙 고백하여 예한 백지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여기 좀 젖어도 좀만 참으세요. 공포하겠습니다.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백지연 자매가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서 서약하고 문답하여 세례를 받았기에 이제부터 헌법에 의거하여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죽산대교회 세례교인 되었음을 공포하노라. 아멘. 예. 우리 돌아서서 인사 한번 하시죠. 자, 차렷 경례. 예, 박수 한번 하시죠. 자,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돌아서서 저 보세요. 요거는 앞으로도 여러분 세례교인 많이 데려오시기 바랍니다. 교회 벽에 집에 걸으라고 십자가를 제가 교회에서 선물로 드립니다. 예. 돌아서고. 자, 예. 자, 우리 예, 꽃다발 주실 분들 갖다 주시죠. 예. 교회에서도 꽃다발 하나 주시죠. 예. 자, 우리 기념 촬영은 다 끝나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서 꽃다발 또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리 아까 입회하신 분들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입회하신 분들 다 위에 올라와서 서시기 바랍니다. 김구영 집사님, 소정인 권사님, 조현식 집사님, 조진혁 성도님, 김성기 안수 집사님, 강명기 집사님, 길정우 집사님, 이명덕 집사님 다 서십시오. 가운데 약간 왼쪽으로 좀, 예, 누가 안 나오신 분 계신 것 같은데 다 나오셨어요? 예. 자, 예, 우리 예, 축복송 사랑합니다 부릅시다. 서, 둘, 사랑합니다. 우리 두 손을 들고 해줍시다. 자녀 삼으신 주 사랑합니다. 나를 자녀 삼으신 주 내 부르짖음 들으시고 감싸 주시는 영원히 주 찬양합니다. 내 삶을 다해. 자, 우리 교회에서 꽃다발을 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예. 끝나고 기념 촬영 사진 찍고 식사하러 가셔야 됩니다. 하셔서 우리 헌신의 찬양 하나님께 올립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예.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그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감화 감동 충만케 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입회하고 또 세례받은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 저들 머리 머리 위에와 저들 가정 위에, 가정의 권속들 위에, 또 그리고 오늘 교회를 찾아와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최경미 집사님, 그리고 우리 현경 학생, 저들 심령 위에 또 몸과 건강 위에 오늘 예배하고 머리 숙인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